맞다. <laughs> 이거다. 이거 한식뷔페 버스. 이거 우리 기다렸습니다. 이거 한식뷔페 버스. 이거 먹으러 가야 돼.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바로 전 영상에서 충남 논산을 갔었죠. 근데 오늘은 또 어디를 가는 걸까요? 오늘은 제가 보통 평소에 리뷰하던 한식 뷔페도 좋지만 조금은 독특한, 우리가 여행을 가면 투어를 가듯이 한식 뷔페도 먹고 그리고 내가 원한다면 투어까지 시켜주는 한식 뷔페를 소개해볼까 해요. 여기 한식 뷔페 위치는 경기도 양평이고요. 직접 차로 간다고 하면은 홍천 가는 6번 국도 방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독특했던 건 이렇게 누가 봐도 휴게소가 있을 것 같은 위치에 저렇게 주유소도 있고요. 편의점과 우동도 팔고 있고요. 주차 공간까지도 이렇게 완벽하고요. 그래서 크기만 작지 휴게소 같았는데 이게 보니까 딱 어떤 이름이 또 있는 휴게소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휴게소는 맞지만 휴게소는 아닌, 그래서 휴게소 이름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오늘의 한식 뷔페 이름이 저렇게 써 있습니다. 네, 저게 한식 뷔페 이름이에요. 여기가 좋겠네 휴게소가 아니라 한식 뷔페. 보면 한식 뷔페를 운영하기에는 위치가 많이 애매하죠. 그래서 여기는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 여기서 차로 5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용문역이라고 있는데 여기 용문역 1번 출입구로 나오면은 저렇게 바로 앞에 버스가 위치하고 있어요. 큰 단무지 같아가지고 눈에 확 띄죠. 여기 기차 도착 시간에 맞춰서 기차에 내리는 손님을 이렇게 싹 태우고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셔틀버스에 타서 살아있는 자연의 공기를 마시며 풀떼기에 싸대기까지 맞으면은 한식 뷔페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버스에서 내린 뒤 식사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투어를 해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딱 식사를 마치실 시간에 하루에 두 번 12시 초반, 2시 초반에 용문사까지 데려다 주십니다. 그리고 기사님이 가이드처럼 자, 용문사 도착했습니다. 몇 시까지 내려오세요 라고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용문사로 가서 108배도 하시고 묵언수행도 해보시고 한 뒤 정해진 시간에 내려오시면 그분들을 또 태워서 용문역까지 또 다 데려다 주십니다. 좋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음식이죠. 자, 이제 들어가 볼 텐데 그 전에 영업시간과 휴무일 그리고 뷔페 가격 확인해 주세요. 내부는 휴게소라기보다는 오래된 교회 식당 같았고요. 옆쪽에 우동 파는 곳과 편의점이 이렇게 붙어 있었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계산을 했으니 음식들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먼저 밥은 흑미밥과 흰쌀 족밥, 에피타이저로 투박한 잡채와 귀여운 김밥, 김치와 장아찌, 오징어젓, 그 다음 깻잎 무침, 무말랭이 무침, 감자채 볶음, 오이김치, 나물과 청포묵, 샐러드 등이 있었고, 에이스 반찬 라인은 제육볶음과 계란찜, 어묵볶음, 미스트 많이 뿌린 두부조림, 가지튀김, 카레, 대왕 옛날 소세지, 순두부가 있고요. 호박죽, 미역국, 된장국, 숭늉, 도토리묵, MZ 스타일 샐러드, 쪼끼쪼끼 호프집 스타일 샐러드, 디저트는 떡과 식혜 수정과가 있으니 시원하게 떠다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음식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 이렇게 많이 담아왔고요. 제육볶음은 특별히 따로 담았고 된장국과 카레, 식혜, 샐러드까지. 자, 그럼 먹어볼게요. 자, 한식뷔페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좋겠네. 물론 뭐 가성비 좋은 한식뷔페, 이게 접근성 좋은 곳 소개 드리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게 뭔가 이 버스 셔틀을 운영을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일상을 벗어나서 이렇게 뭐 <laughs> 여행하는 느낌으로 오는 것도 좀 독특하다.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찍어보게 됐어요. 그래도 무조건 샐러드부터. 야, 오리엔탈 드레싱 토속적인 느낌의 맛인데 이거. <laughs> 요 오리엔탈 드레싱이 저 주방에 계신 조금 나이 지긋하신 또 어머님께서, 아, 내가 저거 보니까 이런 거 놓는다 한테 한번 내가 한번 이것저것 해서 내가 한번 비슷하게 만들어 봐야지. 그래서 만드신 느낌인데, 그래서 되게 구수한 우리 할머니가 만든 오리엔탈 드레싱 소스 <laughs> 맛입니다. 제일 중요한 제육. 특정 어떤 간이 세지 않은, 예, 맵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이게 뭐 맛있어요. 제육은 뭐 무조건이죠. 야, 옛날 소세지 이거 <laughs> 큰 거 이거. 요게 느낌이 계란으로 부치신 게 아니고 그 고구마 튀김 그 튀김 그거를 아주 얇게 해서 이게 부치시지 않았나 싶은 그런 <laughs> 바삭바삭하면서 <laughs> 그 다음 카레, 누가 봐도 3분 카레 그 느낌인데, 이것도 간이 아주 슴슴한. 대체적으로 간이 많이 안 셉니다. 보니까 이게 손님 거의 97%가 어르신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간을 약하게 하시지 않았을까. 잡채도 투박한 한식 뷔페에 나오는 그 <laughs> 잡채인데 이게 간이 세지 않은. 깻잎 무침도 간이 안 센 <laughs> 어묵, 도토리묵. 가격이 아무래도 이제 10,000원이다 보니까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view가 좋은 곳에 가면 아, view 값이다 해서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인정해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뭔가 조금 갬성, 일상을 탈피하는 갬성값 플러스 셔틀값 해서 이렇게 환산을 해주시면 <laughs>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껏 가본 한식 뷔페에 있는 김밥 중에는 가장 가벼운 비주얼이지만, 오, 이 감칠맛이, 뭐야? <laughs> <laughs> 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은 주류를 못 드시니까 아쉬울 수 있겠지만 여기는 셔틀로 오시면은 드셔도 상관없으니까. 이런 거 좋네요. 제가 촬영을 하든 말든 뭐 저에게 관심이 없으시고 <laughs> 저 사람 뭐 하는 거야? 뭐 이런 것도 뭐 아예 없고, 유명한 헐리우드 톱스타 이런 파파라치에 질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든 뭐 톰 크루즈든 뭐 일로 오셔야 됩니다. <laughs> 관심이 없어. 레오나르도든 뭐 톰 하디든 뭐 관심이 없습니다 여기는. 아, 좋았어.
옳지, 옳지, 잘한다. 그래갖고 요렇게 갈라, 요렇게 머리 띄고, 옳지, 고놓고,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머리도 잘 띄고.
어머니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제가
먹어 먹어.
이거 고마워. 아! 아! 그래.
먹어.
아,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응, 먹어요. 먹어요.
감사합니다.
간다.